현장에서 답을 찾는 실전형 리더십입니다. 이순신은 책상머리에서 지시만 내리는 장수가 아니었습니다. 직접 노를 젓고 병사들과 함께 숨을 고르며 병력과 지형, 바람과 무기의 흐름까지 통합해 전투를 설계한 실전형 리더였습니다. 농민들과 곡식과 해산물을 물물 교환해서 군량을 마련했고 지형을 읽고 흐름을 설계하여 전쟁조차 살아있는 경제의 일부로 만들었습니다. 이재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남시장과 경기지사 시절 수많은 현장을 발로 누비며 민생을 체감하고 정책을 설계한 행정의 달인이었습니다. 청소노동자와 함께 식사하고 복지현장과 재래시장을 돌며 사람의 삶에서 출발한 행정을 설계했습니다. 육천육백삼십이억 원의 성남시 부채를 다 갚으면서도 지역 앞에 청년 기본소득 같은 생활 속 복지화 개혁을 동시에 구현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현장을 알고 사람을 알고 자원을 통합하는 실전형 리더였습니다.